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이라 장마도 그치고 해서 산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마음껏 힐링해보고자 오늘 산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장거리 운전을 시작했어요. 산으로 산으로 초입으로 초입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확 트인 들판입니다. 이름 모를 버섯들이 많이 올라오네요. 여름송이 오늘 구강자리에 왔더니 송이가 났는데 이렇게 벌레가 다 먹어버렸어요. 아깝습니다. 오늘이 7월 16일입니다. 여름송이 밭에 지금 구강자리에 왔는데 이렇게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. 어우, 만져버렸네요. 이렇게 7월 16일입니다. 여기도 볼록한 게 보이죠? 볼록합니다. 볼록 볼록. 여름송이가 올라왔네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오늘 송이 보고 갑니다. 광대버섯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크죠?
송이 찾아 산말리. 여름송이는 정말 귀하죠. 손맛 보는 재미에 이래 멀리까지 또 왔습니다. 버섯 종류가 많이들 올라오고 있죠. 오늘같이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 버리면 다 녹아버립니다. 지금 한 일주일간 장마로 인해서 쌀쌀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송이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버섯 종류가 이렇게 많이들 올라와 있네요. 저희 구강자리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그물버섯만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.